안녕하세요, 시트크루입니다. 이번에 차량을 작업을 할 차량은 벤츠 GLA 차량이고요. 2020년식입니다. 이번에는 시트하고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 하판, 그 다음에 콘솔까지, 그리고 핸들, 홈캡까지 이제 작업할 예정이고요. 블랙에 알칸타라 시트로 되어 있는데 고객님께서 베이지로 조금 꾸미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희 쪽에 작업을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조금 껌껌해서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시트를 한번 보시면은 중앙에는 알칸타라, 그 다음에 측면에는 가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순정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는 이제 그 레드 스티치로 이쁘게 가로 세 줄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전부 고객님께서 아예 패턴 퀼팅이 없이 그냥 완전히 그냥 베이지로 순정으로 완전히 똑같이 실현을 해달라 하셔가지고 똑같이 만들 예정입니다. 콘솔도 마찬가지로 대시보드 핸들 기준으로 글러브박스, 중앙의 콘솔까지 전부 베이지로 지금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도어 측면에도 도어 상판, 중판은 all 베이지로 똑같이 스티치 라인을 그대로 살리면서 all 베이지로 할 예정이고요. 핸들도 베이지, 중앙에 홈캡도 베이지로 작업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만 베이지로 하면은 시트 측면의 패널도 블랙이기 때문에 조금 이상할 수 있기 때문에 측면에도 저희가 베이지로 가죽으로 덮을 예정입니다. 2열을 한번 보실까요? 1열과 마찬가지로 가로로 스티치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똑같이 베이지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고객님들의 취향이다 보니까 그 취향을 이제 존중을 하고 작업할 예정이니 추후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시트하고 도어 trimming 같은 걸 작업 중인데요. 현재 1열은 거의 90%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차, 그 시트를 보시면 알칸타라, 측면은 이제 가죽으로 되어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베이지 색상으로 순정하고 거의 동일하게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측면 부분도 기존에 플라스틱만, 그냥 플라스틱만 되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측면에도 가죽 감싸기를 완료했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순정 기능, 뭐 열선이라든지, 이 차량은 그 통풍 기능이 없다 보니까 열선만 있습니다. 그래서 타공은 안 돼 있던 상태였고, 순정 그대로 열선 기능이라든지 앞에 튀어나오는 뭐 부분이라든지 그런 거는 순정 그대로 살렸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잘 살려놨습니다. 그 다음에 그 대시보드 T존이죠. 대시보드 T존이라면은 핸들 기준으로 이제 하판, 그 다음에 콘솔 라인까지를 저희가 보통 T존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고객께서 T존까지 작업을 하기로 하셨는데, 차종마다 이 핸들 밑에 하판 부분이죠. 하판 트림이 대시보드 탈거하지 않아도 이제 분리가 거의 뭐 한 80% 정도는 분리가 가능한데요. 근데 이제 GLA 같은 경우는 대시보드를 완전히 탈거해야 뒤에 플라스틱 유창을 파손을 시켜서 탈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시보드를 탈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시보드 탈거한 부분이고, 현재 제가 지금 가죽 감싸기 작업 중인데요. 아직 완료가 안 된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곡선 라인 부분은 한 라인의 스티치로 구현을 해봤고요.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드를 붙이고 충분히 마감 부위는 안으로 넣어야 합니다. 예, 충분히 이 식으로. 보시다시피 이 트림처럼 뒤로 완전히 안으로 말아서 넣어야 하는 부위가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노출을 시켜도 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런 부위들은 이제 뭐 부품이라든지 공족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은 굳이 이제 말다 넣지 않아도 요까지만 마감하더라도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이렇게 이제 외관 쪽이죠. 이런 쪽은 이제 옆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죽이 끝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이쁘게 말아서 넣어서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대시보드 그 하판 센터 부분 보시다시피 완료한 트림이고요.
플라스틱에 이제 가죽 감싸기 할 때는 부품이 가죽이 이제 두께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공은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요. 이쪽 이제 공조기 부분도 마찬가지로 가공 후에 저희가 이런 부분도 공조기 부분도 가공 후에 가죽 감싸기가 들어갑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가죽 두께가 1.3mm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1.3mm로 충분히 이쁘게 안 될 경우에는 저희가 PR기도 있습니다. PR기로 이제 마감 처리를 조금 얇게 만들죠. 얇게 가죽 두께를 얇게 만들어 가지고 그만큼 이쁘게 말아 넣을 수 있는 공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인데요. 글러브 박스도 T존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글러브 박스 뚜껑도 이렇게 가죽으로, 플라스틱에서 가죽으로 감싸주는 작업을 완료했고, 이제 플라스틱 전부 다 깨 가지고 이렇게 다시 이제 결합해야 되는 과정만 거치면은 이제 완료가 됩니다. 벤츠 GLA 이제 일주일간의 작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쁘게 잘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블랙에서 베이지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기존에 하단, 시트, 트림까지 전부 다 블랙으로 돼 있었는데요. 퀼팅과 패턴은 그대로 순정 타입으로 그대로 재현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앞전에도 가로 이제 라인들이, 실 라인들이 있었는데 그 재현했고요. 그 다음에 쌍침, 일명 우리 쌍침이라고 하는데 그 스티치까지 전부 다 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핸들 그리고 뒤로 한번 가볼까요? 패널 같은 경우도 플라스틱으로 블랙으로 돼 있었는데 이것도 모두 이제 베이지로 처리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2열 또한 마찬가지로 나파 가죽으로 전부 다 저희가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스티치 라인 그대로 같고요. 중앙 부분도 알칸타라에서 나파 가죽으로 그대로 가죽 감싸기를 완료했고요. 저희는 우선은 나파 이 가죽도 시트용 가죽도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도 1.3mm의 그 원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께가 조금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질감이라든지 뭐 촉감이 조금 더 좀 부드럽고 내구성도 좀 더 튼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앉게 되면 기존에는 그 순정 가죽이 그냥 가죽에 그대로 가죽에 뭐 스펀지라든지 뭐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푹신함이 좀 덜 했는데, 이번에는 저희는 이제 가죽 뒤에 5mm의 스펀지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 드십니다. 우리가 그 뭐 셀프 세차장이나 뭐 지인분들을 이제 승차를 할 때 보통은 그렇게 하죠. 문을 열면은 친구분들은 그렇게 하실 겁니다. 우와, 이 뭐고? 살아있네, 지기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만큼 이제 저희가 순정만큼의 퀄리티를 내려고 애썼습니다. 아직도 날이 많이 더운데요. 항상 그 구독자분들 열사병에 걸리지 않으시도록 물 많이 드시고, 예, 다음에는 저는 또 다른 차량으로 실내 디자인을 한번 또 이쁘게 한번 꾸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This is special. You like that? Yeah.